자, 과연 2라운드에서는 어떨까요? 블론 엔젤스 팀이 1라운드에 서력을 할지 아니면 신한금융투자가 1라운드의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2라운드 첫 경기를 잡게 될까요?
신한금융투자 PBA 팀리그 장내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1세트 출발합니다.
자, 그 시작은 신정주의 초구샷으로 포문을 열겠습니다. 95년생 신정주. 신정주 선수의 단식 경기는 1승 2패였고 복식에서는 1승 4패였습니다. 득점 성공률이 복식에서는 55.8%를 기록했어요.
레팅을 받으면서 블론엔젤스 사파타 공격.
단식보다는 조금 떨어졌었네요.
네.
예.
자, 지금 초구 키스가 나면서 공격이 실패됐는데요.
예. 아쉽게도 초구샷을 놓치고 마는 신정주 선수입니다. 길게 봤는데요. 여기서 키스가 나면서 초구 실패. 신정주. 자, 이제 사파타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스트로크 가볍게
네.
점 사파타.
성공합니다. 사파타 선수는 1라운드 때 종합 성적이 5승 3패였고 복식 경기는 3승 2패를 기록했었습니다. 득점 성공률이 역시 복식에서보다는 단식에도 좀 앞섰고요. 전체적으로 58%보다 조금 높았군요.
네. 자, 뱅크샷율은 상당히 저조한 편입니다. 조금 더 보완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네. 뱅크샷이 6.7%니까요.
네.
자, 사파타 계속되는 기회. 비껴치기
네, 좋아요.
가볍게 성공합니다.
세트 연속 2득점 사파타.
자, 1세트의 복식 경기는 이제 K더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예,
K더블 방식은 득점을 한 선수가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렇습니다.
4세트의 혼합 복식은 스카치 더블 방식으로 득점한 선수가 같은 팀의 선수와 번갈아 가면서 공격을 하는 방식이죠.
번갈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혼합 복식은 호흡이 더욱더 중요한 상황이고요. 계속되는 사파타의 공격, 2득점 성공.
옆돌리기 끌어주는 공이죠. 자, 키스.
가볍게.
여기서 키스를 빠졌군요.
아하, 키스를 빼지 못하는군요.
네. 자, 지금 일목적구가 이목적구 쪽으로 직접 가면서 키스나는 걸 피하기 위해서 좀 두꺼운 두께로 일목적구를 끌어줬는데요.
사파타 마민캄.
내공과 목적구가 키스가 났네요.
그러다 보니까 아쉽게도 실패. 자, 첫 번째 공격 떨어집니다.
네.
마민캄 선수. 자, 2라운드 첫 경기 신한 알파스의 첫 득점 마민캄이 기록을 합니다.
마민캄 선수는 총 1라운드 전적이 4승 2패였는데 복식 전적은 3승 모두 따냈습니다. 자, one bank 걸어치기. 아하, 뒤로 올라오는 상황에서도 맞지 않는군요. 살짝 짧았어요. 강한 스트로크를 통해서 2점짜리를 노려봤었던 마민캄. 첫 포인트를 얻는데 만족을 합니다.
자, 이번 2라운드도 역시 마찬가지, 1라운드와 마찬가지로 관중이 없는 무관중 경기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팀의 리더 엄상필 선수도 첫 스트로크에서 득점을 만들었고요. 3대1로 벌립니다. 팀의 주장 77년생 엄상필.
더블 쿠션을 노리고 있는데요.
예.
두 쿠션째 지점을 확인을 하고 비껴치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부드럽게
네, 좋아요.
정확합니다. 더블 쿠션. 강민구 선수, 그리고 엄상필 선수, 그리고 최원준 사파타가 이 팀의 남자 선수들이고요. 지금은 엄상필 선수입니다. 복식 경기에서 1라운드 때 성적이 좋았어요. 엄상필은 이 복식 경기에서는 성적이 안 좋았네요.
네.
3패였군요. 예. 한 번도 복식 경기 이기지 못했었던 엄상필 선수입니다. 자, 연속 득점 성공. 4대1. 이야, 가볍게 벗겼어요.
자, 얇은 두께인데요. 길게 진행이 될까요?
떨어질까요? 아하, 좀 짧았네요.
좀 짧죠. 예.
예. 하지만 첫 스트로크에서 두 점을 만들면서 4대1로 벌립니다. 엄상필.
자, 2라운드 첫째 날인데, 자, 1라운드 첫째 날 같은 경우는 테이블이 좀 많이 길어서 선수들이 좀 애를 먹는 모습이 보였습니다만, 오늘 공 다니는 모습이 이렇게 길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선수들이 평상시에 연습했던 감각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컨디션이에요.
예. 신정주 선수가 첫 번째 타임아웃을 요청했고요. 그렇다면 지금 상태는 정상적인 상태입니까? 아니면 좀 짧은 상태입니까? 긴 상태입니까?
지금은 공 다니는 거 봐서는 그냥 정상적인 보통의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하, 예. 그렇군요. 오늘이 첫째 날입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계속해서 테이블 상태가 바뀔 것 같습니다. 신정주.
짧게 봤죠?
자, 대회전을 시도했어요. 뱅크샷.
자, 짧게 다니는 모습이,
떨어집니다.
네, 대단하네요.
이야, 쉽지 않은 대회전 공작이었는데 드디어 득점 만듭니다. 초구샷에서는 아쉽게도 키스가 났었고요.
자, 지금 빨간 공이 레일에서 조금 떠 있었고 노란 공은 붙어 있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일목적구를 빨간 공으로 선택을 하는 게 훨씬 더 득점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었는데 아주 잘 처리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은 살포시 끌었어요. 자, 힘이 있을까요?
자, 좀 약한 것 같은데요.
끝까지 굴러가네요.
자, 충분히 굴러갈 수 있을까요? 굴러갈 수 있을까요? 아하, 힘이 부족했네요.
네.
자, 하지만 2점짜리 성공하면서 단 한 점 차.
다비드 사파타
자, 이런 공을 주면 신정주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아쉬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바로 2점짜리를 주었어요.
네.
사파타의 공격인데요. 1라운드 때 뱅크샷 정확도는 6.7%로 김영철 위원이 지적을 했었던 대목인데 이번에는 어떨까요? 지금은 빠지지 않네요. 그리고 모아놨어요.
네, 좋아요.
다시 한번 뱅크샷 기회. 자, 코너에 몰아놓고 다시 한번 기회를 잡는 사파타.
자, 오늘도 역시 2차전 헬릭스 공으로 지금 진행이 되는데요.
예, 1라운드 때는 이 볼이 처음이다 보니까 좀 큐 미스가 좀 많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것도 좀 어느 정도 보완이 된 것 같고요.
그렇군요. 자, 사파타
역시 짧게 봤는데요. 네, 정확합니다.
정확합니다. 예, 연속해서 득점 8대3 5점 차. 자, 지금도 뱅크샷을 보나요?
연속 4점.
부드럽네요.
네.
사파타.
자, 이 공이 성공하고 그 다음 공도 역시 bank shot one bank 역회전으로 우리가 흔히 이제 접시라고 불리는 그런 공을 선택할 것 같은데요.
예. 자, 타임아웃을 요청했어요.
네.
사파타. 오늘 경기 두 번째 타임아웃, 신정주가 첫 번째 사용했고요. 자, 엄상필과 정확하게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자, 이러면 셋 중 셋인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예. 자, 다시 한번 bank shot. One bank shot. 돌아 나오면서 맞았어요.
네.
6점째.
자, 좀 두껍게 맞으면서 넘치나 했습니다만 성공이 됐네요.
예. 그렇습니다.
뱅크샷 연속 3개.
살포시 맞으면서 점수를 더 벌렸습니다. 사파타, 다비드 사파타. 복식 경기에서 무려 1라운드 때 5경기 나와서 3승 2패였습니다. 자, 키스는 뺐고요.
자, 뒤로 돌려치기.
정확합니다. 이제 넉점 남았어요.
네. 자, 원투에서 회전이 정확하게 뒤로 돌려치기.
7점.
자, 회전이 아주 최대한으로 먹었죠.
예.
그러면서 득점되는 모습.
지금 상황에서 키스는 염려를 안 해도 되는 거였나요?
얇은 두께로 나갔기 때문에 일목적구의 움직임이 최소화됩니다. 그래서 이제 키스는 충분히 뺄 수 있었던 그런 각도였고요.
그렇군요. 아하, 예.
자, 이제 넉 점 남았습니다. 블루원 리조트 11대 3.
자, 아래쪽으로.
자, 비껴치기 깨끗해요.
네.
이제 단 석점 카운트 3입니다. 야, 사파타가 시작이 좋네요. 지금 12점을 만들고 있는데 그중에 10점을 지금 사파타가 만들고 있어요. 이제 세 번째 이닝. 지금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포지션. 살포시 끌어서 짧을까요? 아, 좀 짧았네요.
네.
예. 하지만 이번에 뱅크샷 3개 성공시키면서 6점, 그리고 2점을 추가하면서 총 8점, 12점에 올라섭니다. 마민캄. 자, 포지션은 괜찮아요.
네, 옆돌리기가 충분히 나오는 공이죠.
자, 깊숙하게 좀 떨어뜨려 놨고요. 여기서 키스가 빠지는군요. 예, 그러니까요.
위험했어요. 네.
지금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좀 키스가 많이 나는데 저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지금은 의도된 샷이긴 합니다만 일목적구의 속도가 조금 본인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빨랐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키스가 날 뻔했는데 조금 더 얇은 두께로 끌어주는 샷이 필요했었던 거죠.
아하. 예. 아하. 두꺼웠기 때문에 튀어나와서 자, 길게 뽑아봤는데요.
네. 자, 짧아요.
좀 짧아 보여요.
네.
자, 이렇게 되면 단 한 점 추격, 넉점째입니다. 점차가 좀 아직 커요. 8점 차. 12대 4. 자, 이제 마무리가 필요한 블루원 리조트, 블루원 엔젤스 팀 엄상필 주장입니다. 초구에 2점을 만들었고요. 부드럽게 샷을 했습니다. 늘어지는데요. 하지만 짧아요.
네.
너무 짧게 떨어뜨렸네요. 석점에 묶여 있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빗각에서의 옆돌리기가 사실은 각도 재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정확하게 떨굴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예. 신정주입니다.
자, 직접 3쿠션으로.
바운드는 됐습니다만, 예. 직접 투 쿠션에 맞는군요. 자, 추격이 필요한 상황인데 아쉽게도 추격이 되지 못합니다. 신정주가 현재까지 세 번의 공격에서 2득점 성공.
자, 사파타 카운트 3 석점 과연 마무리할까요?
자, 당점이 하단으로 지금 내려가 있죠.
예.
내려가는 각도를 최대한 억제하기 위한 방법인데요.
떨어지면 아하!
자, <laughs> 네.
키스가 빨랐네요. 자, 계속해서 실패 2이닝 연속 공타를 기록하고 있는 블루원 리조트.
마민캄.
자, 마민캄 각을 계산합니다. 자, 지금 사파타가 공략한 포지션과 비슷한데 이적구가 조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군요.
자, one bank 넣어치기로 끌어서,
아하, 그렇네요. 떠있기 때문에 이적구가 one bank 넣어치기를 시도해봤습니다만 좀 부족했네요.
네, 끌리질 않았어요.
예.
블루원 엔젤스.
자, 이러면서 역시 넉점에 묶여있는 신한 알파스. 자, 1세트 6이닝째 편안한 볼 받았어요, 엄상필. 자, 옆돌리기 강하게. 오호, 또 빠져요.
계속, 계속 잡네요.
예, 앞선 공격도 옆돌리기인데 빠졌고요. 지금도 빠집니다.
신한 알파스 신정주.
3이닝 연속 공타. 자, 이제 신정주.
자, 좀 까다롭죠.
그렇네요. 1적구. 그리고 수구와의 거리가 있고 수구는 또 테이블에 붙어 있고요.
자, 왼쪽 회전을 주는 거 봐서는 얇게 뒤로 돌려치기를 시도를 하는 것 같은데요.
아하, 맞추지를 못했네요.
네. 자, 지금 노란 공의 반대쪽 부분, 왼쪽 부분을 이용해서 비껴치기로 포쿠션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그렇군요. 자, 11대 4에서 나아가질 못하고 있는 블루원 엔젤스 팀. 사파타가 12점 중에 10점을 뽑았고 하이런 18점을 만들었었던 사파타인데,
하얀 공을 먼저 선택하죠.
자, 키스는 완벽하게 뺐고요. 각이 중요합니다. 각이 되는군요.
네, 정확해요.
깨끗합니다.
성공 다비드 사파타.
이제 카운트 2입니다. 단 2점, 13대 4.
자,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이용해서 얇게 옆돌리기가 좀 힘들다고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격 방향을 바꾼 건데요.
그렇군요. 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자, 포지션 괜찮아요. 2점이면 남자 복식 경기 스타트 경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각이 중요합니다.
좋아요. 네.
예, 회전력 살아있어요. 정확해요. 이제 세트 포인트 14대4 카운트 1.
세트 포인트.
자, 마지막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사파타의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2라운드 첫날 첫 경기, 첫 세트 경기입니다.
네, 대회전.
끝낼까요? 예. 앞으로 대회전. 자, 옆돌리기 대회전을 시도했고요. 짧게 짧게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네.
정확합니다. 사파타의 분전 속에 결국에는 첫째 날 첫 경기, 그리고 남자 복식 1세트 경기 사파타가 나서면서 엄상필과 호흡을 맞췄는데요.
1세트를 차지합니다. 세트스코어 1대0.
15대 4로 따냈습니다.